안녕하세요, 산낙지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드디어 게임입니다. 먹방에서 드디어 벗어났습니다. 고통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제 매운 거 안 먹어도 됩니다. 일단 바로 게임 속 들어가시죠. 제가 이미 영상을 찍었는데요. 그게 영상 녹화 버튼 안 눌러가지고 그냥 전투 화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는 불전드님이랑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부터 보시죠. 잠깐만, 제가 만약에 6에서 지면 6일 동안 제가 공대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 챌린지 이름은 불전드님을 이겨라입니다. 불전드님은 마법덱, 저는 본덱입니다. 네, 지금 양팀 다 이기려고 지금 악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네, 바로 첫 패는 무엇이 될지. 아, 바로 로켓. 지금 네, 불전드님은 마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그 사이 스파키가 벌써 1점을 따냅니다. 네, 이어서 역공. 네, 이어서 공격합니다. 아, 을사비변인가요? 네, 이어서. 아, 너무 빠른가요? 네, 잠시만요. 지금 엘릭서를 두 팀 다 모으고 있습니다. 스파키로 다시 한번 기선제압을 하려는 낙지. 아, 하지만 번개 이번엔 두 번은 안 당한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엔 다시 로켓. 네, 마녀. 이거 냅두면 지거든요. 아, 독마법을 사용합니다. 머리가 이게 안 닿네. Fireball. 아, 네, 의미사변 2. 네, 하지만 통나무로 커트. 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네, 한 번 썼어요. 한 대만 때리면 됩니다. 네, 이제 낙지는 이겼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해고군대로 무덤을 막는가 싶었지만 독마법으로 다시 방어를 해냅니다. 네, 이제 지금 통나무로 끝내겠다는 의지가 있는 낙지입니다. 아, 스파키로 끝낼라. 아, 시간이 적습니다. 아, 하지만 33, 33, 아, 이렇게 해서 점수를 못 냅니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1대 0, 낙지 1. 네, 지금 한 판이라도 지면 공대 자리에서 6일 동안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민감한 낙지입니다. 네, 두 번째 판 바로 시작되었습니다. 네, 조금 덱을 바꿨는데요. 아, 지금 조금 더 둘 다 심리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번엔 스파키. 아, 이번엔 감전에 두고 왔어요. 네, 또 감전! 반사격!
네, 이번 해골군대, 아, 독마법을 쓰네요. 네, 프린세스가 여기서 계속 짤데 짤데 짤데미지 짤데미지. 이번엔 통나무가 좀 더 빨랐습니다. 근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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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데미지 계속 계속 데미지 입히고 있어요. 제가 어찌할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거 이대로 지나요? 아, fireball로 방어를 했습니다. 아, 이거 이번에도 가뿐하게 이길 것 같은 낙지. 오! 감전! 네, 독마법으로 그냥 프린세스 컷해버렸습니다. 네, 다시 가드. 가드, 가드, 가드 계속 때립니다. 오! 보통은 그냥 한 번에, 맞다. 네. 이거, Three Crown, Three Crown. 아, Three Crown 실패. 되나? 아, 이렇게 해서 마녀가 아주 깔끔하게 막아줬고요. Princess, Princess. 네, 이거 끝났네요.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역시 가파키. 자세는 가파키입니다. 그리고 막판. 아, 새로운 소식. 막판은 그냥 자기의 본덱으로 한다는 불전드님. 네, 과연 이번 본덱 대 본덱인데요. 과연 이번 승자는? 아, 에바랑 지금 카드가 잘 나왔는데요? 호그라이더. 도둑까지. 호그라이더는 일단 호그라이더랑 도둑은 그냥 미니페카랑 해골병사랑 마녀로 끝냈습니다. 아, 여기 메타미니, 아, 메타나이트! 메타나이트! 아, 이 덱의 약점이 메타나이트인데요. 여기 그냥 메타나이트를 그냥 꽂네요. 네, 역습을 준비하고 있는 불전드님. 불전드님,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지? 에바? 에바? 여기 에바를 두네요? 네, 여기 가뿐하게. 오, 감전! 변수가 생겼습니다. 감전된 <laughs> 변수. 오, 아슬아슬하게 미니페카가 이겼습니다. 오, 반대쪽에다가 호그라이더 두는 선택. 오, 통나무 굴려보지만 약해요. HP 약해요. 500까지 밀 것 같은데요. 이거 되나요? 되나요? 오, 510. 오, 맞췄네. 이걸 맞추네. <laughs> 이걸 맞췄네. 네, 이번에 Princess. 아까 굉장한 아예 1점을 다 아예 따냈어요. 와, 그걸 아는 듯. 아, 도둑. 하지만 도둑은 해골병사한테 그냥 녹죠. 아, 하지만 해골병사한테 녹는, 해골병사를 녹일 수 있는 메타나이트. 아, 메가. 오, 이 정도 시간 많이 끌어줬어요. 오, 역시 간 미니페카.
역시 세네요. 가파키도 역시 가파키. 가파키! 가파키 한 대만! 아, 이거 못 때려! 통나무! 통나무! 아, 하지만 데미지가 너무 약했어요. 아, 반대쪽에는 로얄 자이언트가 이거는 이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과연 이 승부는 어찌 될지. 네, 아, 간신히 뺐네요. 다시 통나무. 미니페카 혼자서 홀로 싸우고 있습니다. 한 개 깠네요. 일단 한 개 통나무로 깔 수 있습니다. 일단 통나무 한 개로 깠고요. 네, 로얄 자이언트를 그냥 <laughs> 담대하게 이제 불전드님도 이제 이겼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과연 그 다음 낙지는 어떤 선택을 할지. 아, 일단 크라운 한 개를 따는 선택. 이건 패배를 인정한 건데요. 아, 이번에 일바가 이기면서 3 크라운, 3 크라운, 3 크라운도 실패. 아, 아쉽네요. 아, 화내고 있어요. 인성 무엇? <laughs> 네, 이렇게 제가 공대 자리에 내려오게 됐습니다. 안 돼! 내 공대. 일단은 하겠습니다. 계속 간다! <laughs> 안 돼. 내 공대 6일 뒤에 보시죠. 과연 누가 이길지. 그러면 안녕히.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